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김태형 감독에 관련해서 이야기가 참 많죠. 오늘은 그 중에서 쓸놈쓸 관련, 특히 이 군 성적과 콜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이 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한데요. 저는 이 군을 일 군 선수가 되기 위한 빌드업을 하는 곳이라 생각합니다. 정석대로라면 이 군에서 꾸준히 잘하던 선수가 일 군에 빈자리가 생겼을 때 가는 게 맞죠. 하지만 올 시즌 김태형 감독의 엔트리 활용을 보면 이 군에서 잘한 건 전혀 의미가 없어 보였는데요. 이 군에서 잘해도 못 올라가는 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일 군과 이 군의 벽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다면 이 군에서 더 못한 선수가 기회를 받는 건 더 이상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선수 기용은 감독 마음이 맞긴 하지만 그 근거가 무엇인지 불명확하고 기록이 전혀 필요 없다 할 정도로 너무 입맛대로만 선수를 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올해는 유독 이런 일이 많았던지라 오늘은 김태형 감독이 이 군 성적이 좋았음에도 일 군에서 기회를 주지 않았던 선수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타자는 이 군에서 백 타석 이상, 투수는 이 군에서 이십 이닝 이상 선수들을 기준으로 이 군에서 잘했지만 기회를 받지 못했던 선수들을 종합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작년 이 군 타자들입니다. 작년 김태형 감독의 쓸놈쓸 대표 피해자였던 김민성이 있죠. 김민성 선수는 이 군을 폭격하듯이 했음에도 유월 십삼일 이후 단 한 경기도 나서지 못했습니다. 결국 올해는 일 군에서 많은 기회를 받았고 주요 순간 쏠쏠한 활약을 해주기도 하며 작년 이 군 수납이 또 한 번 의문으로 남게 했죠. 또한 외야수들이 잘했음에도 기회를 받지 못한 게 보이죠. 작년 신인이었던 소한빈은 팀 내에서 가장 많은 홈런을 쳤지만 일 군에서 단 한 경기도 못 나오고 군대를 갔고, 상무에서부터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였던 주재현은 대수비 대주자로 기용됐을 뿐 한 타석조차 소화하지 못한 채 시즌이 끝나고 트레이드가 됐으며, 이인아는 시즌 막바지에 겨우 다섯 타석 부여를 받았습니다. 작년 롯데 외야의 상태는 김동혁, 장두성이 터지지 않아 제사 외야수가 아예 없었던 상태로 영 점 일육의 더블유에이알을 기록했던 김동혁이 백업들 중 더블유에이알 일 위일 정도로 외야수의 기회가 없을 리가 만무했던 상황이기에 좀 애매한 행보였다고 할 수 있죠. 작년 이 군을 가장 폭격한 건 신윤후였는데 일 군에서 서른다섯 타석 소화하며 워낙 못했기에 이는 납득이 가능한 행보라 할 수 있지만 이 선수들이 이렇게까지 기회를 받지 못한 건 좀 이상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어서 작년 투수입니다. 야수의 김민성이 있었다면 투수인 신정락이 있었죠. 이 군에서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였음에도 일 군 출장 단 한 번 없이 방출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밖에도 이, 삼 점대 투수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으나 일 군에서 유의미한 기회를 받지 못했죠. 그나마 현도훈은 일 군에서 너무 못했으니 인정. 그리고 이병준도 후반에 터진 거니 인정합니다. 다만 진승현이 막판에 경기에 나선 걸 빼면 작년 이 군에서 좋은 모습 보인 선수들은 아예 경기에 나서지 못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김태형 감독의 첫 해에 일어난 일들이었고, 이제 본격적인 올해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인데요. 올해 이 군 타자들입니다. 김동현 선수는 사실 가을리그 전부터 이 군에서 꾸준히 잘해오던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콜업은 한 차례뿐 경기 출장은 없었죠. 그리고 올해 꽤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셨던 조세진에게 너무 기회를 안 주는 것 아니냐, 이 부분 역시 저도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이 군에서 키울 거면 이 군에서 쓰던가 일 군 콜업 시켜놓고 안 썼던 기간이 상당히 길며 조세진에 대해서는 뭔가 더욱더 각박한 편견이 있었던 걸로 느껴지는데요. 그리고 올 시즌 홈런의 부재가 매우 컸는데 이 군에서 열 개의 홈런을 쳐냈던 김동규 역시 단 한 번도 출장 못했고, 최항도 작년 어느 순간부터 사라지더니 올해 이 군에서 수납된 채로 시즌이 끝나버렸죠. 올해 일 군에서 부진했지만 계속 썼던 자원들이 많았기에 이런 선수들이 이 군에 수납되어 있던 걸 생각하면 여러모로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작년엔 그나마 이런 경우를 역행하는 게 없었다지만 올해는 이 군에서마저 못했던 박승욱을 심심하면 올려서 썼던 걸 생각했을 때 과연 김태형 감독의 기준은 무엇인지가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기준에는 못 미치지만 이 군에서 잘했음에도 결국 콜업 없이 트레이드 당했던 이정후까지 있어 올해는 여러모로 의문이 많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진짜 문제는 투수 쪽이었다 생각합니다. 올 시즌 작년보다 이 군에서의 투수들이 좋지 못했죠. 하지만 그만큼 일 군 투수진도 좋지 못했는데요. 특히 십일 점 차에 정현수가 나와야 하며 오 점 차에도 필승조를 써야 할 정도로 필승조와 추격조의 중간이 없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대해서는 여러 선수들을 바꿔 써가면서 잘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란 생각을 했는데 올해 보면 그게 전혀 안 됐다고 봅니다. 이영재, 김태형 선수는 올해 신인이고 이 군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둘이 합쳐 사 이닝밖에 소화하지 못했죠. 특히 이영재 선수는 유월까지 일 점대 이알에이를 기록했을 정도로 정말 잘했던 기간이 있었고 그 기간이 롯데 투수진의 붕괴와 맞물렸기에 괜찮은 수가 될 수도 있었다 생각되지만 결국 안 됐고요. 그리고 박시영은 올해 초반 일 군에서 뛰다가 이 군에 내려간 이후 계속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사 개월 동안 콜업 없이 수납이 됐었습니다. 박시영은 몇 번 얘기했다시피 초반에 말도 안 되게 갈아 쓰다가 한번 삐끗한 건데 이런 식으로 수납이 되는 걸 보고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리고 투수 쪽은 역행 케이스가 굉장히 많았죠. 이 군에서 육 점대를 왔다 갔다 한 김진욱이 심심하면 일 군에 올라와 터지는 걸 보여줬고 이 군에서 안 좋았던 선수들이 해당 선수들보다 많은 기회를 받았습니다. 결과적으로 박진이 일 군에서 추격조 역할을 잘하긴 했지만 일 군에서 오 점대 찍고 내려갔다가 이 군에서 성적 저러고 다시 올렸다 한동안 맞아댔던 걸 생각하면 확실히 김태형 감독의 선수 콜업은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군 선수들 성적 좋아도 안 쓰는 건 오케이인데 최소한 더 못한 선수들이 콜업되고 일 군에서 터지는 이런 케이스들은 없어야 하지 않나 싶네요. 오늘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아무리 선수들을 끌어모아봤자 지금처럼 감독이 쓰는 선수들만 쓰면서 그 선수들만 미치게 갈리게 놔둔다면 의미가 전혀 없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이 차 드래프트든 신인이든 방출 선수든 김태형 감독이 데려온 게 아니라면 그 선수들은 잘해봤자 기회가 안 올 거라는 말이죠. 이 군 성적으로 뭘 그러냐 할 수 있지만 최소한 이 군에서조차 못한 선수들보다는 이 군에서라도 잘한 선수들이 기회를 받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정말 김태형 감독의 감이 좋아서 이 군에서 못하고 있는데 올려서 잘했다면 모르겠다만 올해는 김진욱으로 대표되듯이 그 감에 치우친 운영이 결과도 안 좋았거든요. 그리고 이 군 성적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라면 우리가 기대하는 한동희 역시 허수가 돼야 하죠. 그렇게 내년엔 김태형 감독이 좀 더 유연하게 운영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들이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롯데에는 쓸 수 있는 카드들이 더 있었다 생각됩니다. 손호영, 나승엽, 김진욱 부진할 때 다른 선수들도 써보면서 분위기를 바꾸려는 노력을 했어야 됐다고 봅니다. 뭐 이걸로 김태형 감독을 경질해라 그런 건 아니고 아쉽다 그 한마디를 하고 싶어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고요. 늘 그렇듯이 비전문가 팬의 개인적인 주장일 뿐이니 재미로 봐주시며 비난 아닌 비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김태형 감독의 특성을 포함한 김태형 감독의 전반적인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김태형 감독의 선수 콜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 롯데 승리한다.